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그림 읽기 좋은 날이고요. 그림 그리기 좋은 날입니다. 그 잉어 그림은 우리 그림에 많이 나오잖아요. 잉어의 비늘은 열십자의 무늬가 있는데 이를 물리라고 하죠. 그래서 잉어의 이는 고기어와 물리의 이가 합쳐진 글자라고 어, 이야기하면서 군자 물고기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잉어 리자, 요거는 영특할 리자와 비슷하다고 그래서 영특할 이, 또 어변성룡이나 이런 거에서 어, 좀 많이 응용된 데서 어떤 등용문의 설화가 좀 담겨져 있죠. 특히 이 측도선은 가로 세로 육 곱하기 육이라고 그래서 총 육십, 어, 육, 육이 삼십육, 육십, 그 육이라는 숫자도 좋아하지만 육이 두 번 곱해지는 육육린이라고 해서 삼십육 리는 잉어의 양 옆구리 비늘에 연유한 특징으로 별칭이 생긴 거죠. 그래서 육육린이다라는 별칭이 좀 있죠. 삼십육의 비늘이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뭐 잘 알려져 있었겠지만, 어, 문과 또 그 자식번성 또 어변성룡의 얘기에서 알듯이 영전 또 효자도에서 나오는 잉어 뭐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 그림에 자주 등장하죠. 이 잉어를 그리려면 먼저 이런 것을 알아야 되는데요. 복기라고 그래서 여기 가슴과 여기는 대기 두 개씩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등지느러미, 어, 볼기둔이라고 그래서 둔기라고 하는 요 부분에 있고요. 그 다음 꼬리, 예, 미기라고 해서 꼬리 지느러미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 아가미가 있는데 이 아가미새는 요거 덮개입니다. 아가미 덮개, 아가미 이렇게 우리가 머리를 이렇게 잘라서 볼 때 그 부분이죠. 그 다음에 촉수라고 그래서 수염이 원래 네 개가 있습니다. 위에 작은 거, 좀 큰 거 해서 총 네 개인데 두 개만 보통 그리죠. 그 다음 코, 윗입술, 아랫입술, 눈이 있겠고요. 이 측도선이라고 하는 이 부분과 미병이라고 하는 요 꼬리, 꼬리 자루 이 부분을 잘 그려야 어, 잉어를 그릴 수 있겠죠. 그렇다 그러면 잉어를 그리는 어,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앞에서 설명한 잉어의 구도를 기억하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에게 좀 자유롭게 보여드리려다 보니까 제가 일단 여기에 있는 잉어를 하나 그려주고 그 다음에 무슨 잉어를 그릴 거냐면 비단 잉어를 그릴 생각입니다. 왜냐고요? 여러분은 멤버십이잖아요. 그죠? 야, 멤버십 회원에게 드리는 저만의 혜택, 그거는 아무래도 어, 좀 더 공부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되는 방법이겠죠? 야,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일단 이렇게 올려놔주고 이 밑에서 아가미를 이렇게 올리는 것까지는 여러분이 예, 비슷하게 배우셨습니다. 그죠? 그래 놓고 이렇게 머리가 들어갈 거고요. 야, 그죠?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에 당연히 여기에 일 차적으로 여기에 이렇게 아가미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아가미 덮개가 이렇게 좀 있죠. 그죠? 이렇게 이 아가미 덮개를 그려도 되고 안 그려도 되지만 어쨌든 이렇게 아가미 덮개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치고 들어오는, 예, 요 상태에 눈이 좀 번지기는 합니다만, 이렇게 해놓고 가장 쉬운 방법은 이 상태에서 요 위로 올라간 이 방법에, 그죠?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일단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음? 음. 그래 놓고 밑에를 더 여린 색으로, 그죠? 여린 색으로 이렇게 잡아주면 보다시피, 네, 이게 이제 이 잉어의 몸이 완성이 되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지느러미를 그리고 뭐 앞에 머리를 그리고 그럴 건데, 네, 일단은, 어, 이 머리를 좀 더 완성을 해보자고요. 이렇게. 자, 머리가 좀 시커먼 이유는, 그렇죠. 지금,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입을, 입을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고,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이 잘 아는 수염이 있죠. 예, 이렇게 해놓고 저 같으면 여기에 입을 이렇게 다른 색으로 편안하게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에 이렇게 수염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수염을 이렇게, 이렇게 그리죠. 야, 이 상태면 누가 봐도 여기까지가 이제 잉어의 얼굴입니다. 그죠? 야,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눈이 살짝 올라오죠. 측면이긴 하지만, 그죠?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넘어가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넘어갈 거고, 여기에 뭐가 있을까요? 등 지느러미와 이제 지느러미는 약간의 자색을 섞어서 사용합니다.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음, 그죠? 이렇게, 네, 여기도 잘 아시다시피 여기에 이렇게 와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어, 그리고 이쪽도 뭐 요 옆에서 보일 수도 있고 이쪽에서도 보일 수 있지만 이렇게 보인다고 치고, 네, 네, 여기에 복기라고 하는 배 지느러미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는 둔기에서, 예, 여러분 잘 아는 꼬리 지느러미, 이 바로 앞에 있는, 예, 볼기 전, 둔자를 써서 둔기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렇게 해서 꼬리를 이렇게 만들면 되죠. 네. 이것이 지금 우리가 그리, 그리는 에, 잉어의 전형적인 그림 형태입니다. 그래 놓고 요게 좀 마른 상태에서 이제 그리, 그려야 되겠죠? 야, 마르기 전에 여기에 제가 무늬를 이걸 넣는 법이 두 가지라고 설명을 했잖아요. 이렇게 여기는 좀 제가 이렇게 진하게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왜, 왜 그럴까요? 예, 등 부분이라 제가 그냥 조금 더 진하게 여러분이 보기 좋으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예. 음.
이게 또 이렇게 번지니까 번지는 건 또 번지는 대로 매력이 있으니까 그냥 내비둘게요. 자, 이렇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에, 자색에다가 검정을 조금만 찍어서 이 저기를 해줍니다. 음, 지느러미에 예, 이렇게 음, 지느러미에 가시를 이렇게 해주죠. 음, 이렇게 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음, 자, 우리가 등지느러미, 당연히 등지느러미 중요하죠. 음, 저, 한 번씩 이렇게 찍어줍니다. 음. 그 다음에 꼬리 지느러미. 너무 정확하게 이걸 다 하시면 안 이뻐요. 이렇게 해놓고 당연히 이렇게 하나의 형체로 잡아주면 보다시피 완벽하게 진행이 되죠. 여기에 좀 마른 다음에 이제 이 표현 방식은 검정으로 쭉 하는 게 있고 등을 에, 이렇게 비닐을 일일이 그리는 게 있는데 저는 일단 여기에선 이렇게 해드릴게요. 왜냐? 저쪽에 비단잉어에서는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에, 두 가지 방법을 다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제가 여기선 이 방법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느러미 앞쪽은 크고 비늘, 비늘이죠. 비늘이 앞쪽은 크고 뒤로 갈수록 좀 작고, 예, 그리고 요 배로 올수록 좀 여린 게 좋겠죠. 이렇게. 음, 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예, 이쪽으로 넘어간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오늘은, 예, 그쪽은, 예, 안 건드리는 걸로, 예, 이렇게. 어떤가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눈을 좀 표현하면 이 잉어 그리는 법이 완벽하게 여러분에게 터득이 되는 거죠. 야, 여러분은 아무래도 멤버십입니다. 멤버십은 조금 더 제가 노하우를 좀 푸는 편인데 이렇게 해놓고 지금 이, 요 눈이 잘 안 보이니까 제가 한 번 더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 사실은 이게 뭐 보여야 되는데 잘 안 보이는 관계로 제가 한 번 더 이렇게 음, 이러면 확실히 이제 잉어의 그 눈이 보이겠죠. 야, 이렇게 그리는 법과 그 다음에 라인을 그려서 그리는 잉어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걸 지금부터 그려드리려고 합니다. 비단잉어죠. 어, 물론 여기에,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입에 이렇게 들어온 요 중심선이 조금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요, 요런 거는 여러분들이 그 좀, 음, 보면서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 거니까 그건 여러분, 어, 좀 편안한 대로 하고요. 이제 비단잉어를 한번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제가 해드리고 싶었던 건 비단잉어예요. 비단잉어 그리는 법은, 어, 잉어 그리는 거에 무늬만 다를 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좀 한번 따라 하시거나 해보셔도 괜찮겠습니다. 이제 뭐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위에서 보는 비단잉어를 한번 그려서 해봐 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앞에 있는 입이 있을 테고요. 입이 이렇게 있으면 거기에서 당연히, 어, 똑같이 수염이 이렇게 나가죠. 이렇게 수염이 이렇게 나갑니다. 그죠? 그래 놓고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눈이 표시가 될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눈이 이렇게 표시가 될 거고, 눈이 표시가 된 뒤에서 이렇게 해서 아가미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해서 아가미가 있는 쪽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솔직히 여기서 이렇게 등이 이렇게 있겠죠. 그죠? 이렇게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나갈 겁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꼬리로. 자, 여기에 당연히 우리가 얘기하는 지느러미가 이렇게 있겠고, 여기서도 이렇게, 예, 지느러미가 있겠죠. 그래 놓고 양쪽은 보이지 않지만 여 위에도 지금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로 있을 거고요. 양 옆에 조금 조금씩은 보일 겁니다. 이렇게. 음. 그래 놓고 이것도 이렇게 와서, 음, 이런 식으로 보이겠죠. 이렇게. 야, 여기에 에, 이 무늬를 넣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 이 저기는 왜 그러냐면 지금 저쪽에서는 무늬를 안 넣고 점으로 표시를 했잖아요. 비닐 그릴 때. 근데 여기선 이렇게, 에, 넣겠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넣어야 무늬를 할 때, 비단잉어에 무늬를 넣을 때 그 비닐과 관계에 있어서 좀 수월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놓고 뭐 그 항상 하는 얘기지만 이 그 그림 그릴 때 가장 어려운 점은 요런 거 표현할 때 어떻게 하느냐가 가장 어려워요. 잘게 할 거냐, 크게 할 거냐, 아니면 작게 할 거냐, 뭐 이런 게 어렵지 사실 다른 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물론 여기에 이제 이렇게 예, 제가 하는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주겠죠. 요것도 좀 미리 하는 이유는 이따가 또 저기에 넣어서 안 보인다 그럴까봐, 여기도 지금 이거는 거의 등 지느러미는 위에서 보기 때문에 거의 안 보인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음, 이것도 잘 안 보이겠죠. 여기에서 한번 색을 칠하는 걸 한번 보세요. 색이 관건이에요. 사실은 어, 여러분 잘 알지만 비단잉어는 깨끗한 색으로 그려야 되기 때문에 그 최대한 물을 맑게 하는 게 좋습니다. 야, 물을 최대한 맑게 한 다음에 화이트, 흰색 먼저 합니다. 어, 어떤 분들은 아, 흰색보다는 난 그럼 노랑과 주황 계열인 거 먼저 하겠다. 상관없어요. 그거 먼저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야, 잉어의 색을 넣을 때 좀 편안하게 넣는데 요 이쪽과 이쪽이 거의 무늬를 맞추어서 넣어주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그래 놓고 여기에 이 주변에는 조금 여린 색 있죠. 조금 여린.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이렇게 노랑이나 주황같이 이렇게 조금 여린 여린 바탕으로 이 친구의 그 색깔을 조금 이렇게 도와주면 보다시피 이렇게 되죠. 그래 놓고 나머지는 흰색 있죠. 흰색으로, 야, 흰색을 이용해서 이 줄 때 이 호분은 최대한 좀 깔끔하게 여러분에게 좀 나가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해서 그냥 보십시오. 이렇게 섞이게 잘, 음? 비단잉어기 때문에 색깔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음. 그러면 잉어의 느낌이 확연하게 이래 놓고 나중에 가장 진한 데다만 이렇게 해서 이 색을 포인트를 조금씩 더 몰아주는 겁니다. 번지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에 더 밀어 넣어주고, 야, 번져 나가죠? 이렇게 살짝 번져 나가죠? 요게 포인트라는 얘기예요. 그리실 때. 야, 얼마나 이렇게 해놓고 똑같이 뭐가, 그렇죠. 지느러미는 똑같이 자색을 이용해서 합니다. 자색과 검정을 이용해서 하던 대로 그대로 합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줍니다. 여러분에게 보기 편하라고 지금 제가 색의 느낌을 좀 이렇게 여러분에게 에, 보여주는 거예요. 너무 너무 여려도 안 되고 너무 진해도 안 됩니다. 그렇지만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보여야 되니까 제가 좀 표현을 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하죠. 네, 그래 놓고 요 위에 등지느러미 지금 여러분에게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지만 안 보여도 표시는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된 상태에서 그, 그 오히려 비단, 어떤 분이 그래요. 비단잉어가 더 쉬운데요? 그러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 놓고 여기에 어떤 분들은 검정을 좀 넣어주는 사람도 있어요. 무늬를. 아니, 당연하죠. 이렇게 검정으로 좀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솔직하게 무늬가. 그죠? 되도록이면 제가 가운데로 넣는 이유는 뭐예요? 그렇죠. 이걸 표현을 더 쉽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이렇게 넣어주는 분도 있어요. 어, 음. 이 잉어의 색은 여러분들이 많이 관찰한 다음에 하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번지게 해주고요. 네, 이러면 보다시피 어, 일반 잉어와 비단 잉어의 차이점이 되죠. 비단 잉어 옆으로 있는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솔직하게. 뭐 여러분은 마음 놓고 하셔도 돼요. 왜? 여러분은 저의 응원자이시기 때문에. 그냥 옆모습을 예를 들어 그린다고 칠게요. 저 모습이 조금 더 이렇게 옵니다. 그죠? 이렇게 조금 더 온 다음에 이렇게 그려요. 음? 이제 옆에는 잘 안 보일 수 있게 오고, 이쪽은 이렇게 와서 눈을 이렇게 해, 해주지만 이쪽은 그게 아니에요. 이제 왜? 그렇죠. 보여야 되니까. 뭐가 보여요? 네, 눈이 보여야죠. 이렇게 눈이 들어갑니다. 제가 조금 크게 그리는 이유는 이 눈이 자꾸 지금 어, 뭐에 의해서? 그렇죠. 사라지니까 어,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제가 그렇게 표현한 겁니다. 예. 음. 아가미가 여기에 있겠죠. 그래 놓고 여기에 어, 자라는, 예, 이렇게 지느러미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네. 자, 요렇게 해놓고 당연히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렇게 이렇게 가운데로 올라가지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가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선 당연히 이 등 지느러미가 이렇게 완벽하게 보이겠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와서 여기에 아가미가 있고 이렇게 넘어가고 여기에 이렇게 아가미가 있는 곳에 지느러미가 있겠죠. 야, 보시면 여기 부분이 여기란 얘기고 이렇게 넘어와서 있단 이야기잖아요. 그죠? 그러면 오히려 더 이 옆모습이 더 쉽죠. 이렇게 그래 놓고 뭐 이쪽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있으면 지느러미의 효과를 낼 수 있겠죠. 이렇게 넘어올 거고요. 자, 여기서도 당연히 이 모습은 더 그리기가 쉽죠. 왜요? 옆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 그리는 것이 좀 너무, 어, 어렵지 않게 편안하게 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다시 얘를 이쪽으로 잡아줍니다. 어? 그러면 비단잉어가 오히려 먹으로 그리는 몰골법에 비해서 구르기 훨씬 쉽다는 거죠. 왜요? 뭐만 알면. 네, 맞아요. 구도만 알면. 근데 이 구도를 모르는 상태에서 그리면 더 어렵겠죠? 네, 이렇게 그려주면, 어, 비단잉어의 느낌은 고스란히 살아납니다. 여기에 눈을 좀 이렇게 그려주고, 이렇게 눈을 그려주고, 요거를 한번 색을 한번 칠해보면 오히려 더 쉽겠죠. 자, 색을 한번 칠해볼게요. 일단 가장 쉬운 색부터 칠하겠습니다. 자, 빨강을 한번 우리 이번에는 그냥 주황 계열로 한번 쭉 가볼까요? 예를 들면 이렇게, 어? 그래 놓고 앞에는 빨강으로 완전히 이 친구를 잡아주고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렇게, 어, 어, 이렇게 좀 잡고 최대한 제가, 어, 주황색 계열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렇지만 언제나처럼 흰색의 바탕이, 호분이라고 하는 이 색이 바탕이 되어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호분이 이쪽으로도 좀 있겠죠. 어. 음? 음? 이렇게 바탕이 되어주면 훨 더 느낌이 살죠. 이렇게 음. 어떤가요? 여기에 검정을 조금 더 넣어줘도 좋습니다. 이렇게 잉어의 느낌을 더 살리기 위해서, 어, 무늬를 좀, 어, 넣어주면 더 살죠. 이 비단잉어가 오히려 더 어떤 잉어보다 쉽다는 얘기죠? 그렇죠. 얼굴법으로 그리는 잉어보다 더 쉽다는 이야기죠. 여기에 이제 아까 했던 지느러미를 고스란히 밀어 넣어줍니다. 이렇게 그래놓고 등 지느러미 그대로 가고요. 네, 이렇게 해서 그대로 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야, 느낌이 더 살죠? 야, 이렇게 표현이 이렇게 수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단잉어가 더 어렵다고 생각하는 건 색깔 때문에 그러겠죠? 그러나 색은 오히려 더 여러분에게 기회를 제공합니다. 어떤 기회를? 네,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느낌을 더 제공하죠. 음? 네, 오늘은 비단잉어까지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렸습니다만, 야, 일단 한번 여기에 눈을 한번 색을 넣던 걸 넣어보죠. 여기에 이렇게 색을 눈으로 이렇게 넣어줘야죠. 음, 여기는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양옆은, 그죠? 이렇게. 예, 여기도 지금 뭐 완전히 번져서 그러고는 있습니다만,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여기에 점을 한 번씩 찍어주면 온전히 다 끝납니다. 예, 여기에도 사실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보일 수도 있, 있습니다. 예, 요, 요, 요 지느러미가 옆으로, 뭐 그거는 이제 필요에 따라서 하시면 되니까, 네, 이렇게. 네. 그림은 원리고 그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면 무조건 무대뽀로 그리게 돼 있죠. 되도록이면 서예든 그림이든 어느 정도의 원리와 생긴 걸 이해한다면 그림 그리는데 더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놓고요. 이 비닐을 어떤 분은 여기에 좀 넣어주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때는 흰색으로 이 밑에 부분만 표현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비단잉어는 요런 때는 다른 데는 표현하지 마시고 요렇게. 왜요? 조금 더 환하게 여기만, 다른 데는 하지 마시고, 이렇게. 그러면 이 친구의 맛이 조금 더 살죠. 음, 이렇게 살아났습니다. 오늘은 비단잉어까지 여러분에게 잉어 수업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